소록도 가는 길 73회. 순영은 초조하게 지욱을 기다린다. 날이 어두워져 짙은 어둠이 내려앉은 시간이었다. 이 안에서는 이 시간에 어디를 갈 곳이 없다. 차가 그대로 있는 것을 보니 멀리 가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이 시간에 가 있을 곳이 없다는 생각을 하면서 마음이 초조해진다. 멀리서 사람이 오는 것이 보인다. 순영은 바로 지욱임을 알아보고 마중을 나간다. 종현 아버지, 왜 나와 있어? 어디를 갔다 오는 거입니까? 왜? 내가 어린아이라서 집을 잃어버릴까 걱정이 돼. 아무런 말도 없이 나갔으니 와 걱정이 안 되겠는겨. 순영은 지욱의 팔짱을 낀다. 그런 순영의 손을 지욱은 꼭 잡아준다. 배고프지 않아예. 안 그래도 배가 고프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는 중이지. 잠시 산에 올라가 산 공기를 쏘이고 오는 중이야. 야, 어서 들어가입시더. 어머님이 저녁을 하신다고 해서 내사 이리 나와 있는 것이라해. 흥, 이제 망령이라도 드셨나? 극하지 마이소. 요즘 풀이 죽어 아무런 참견도 하지 않고 기시는 거의 조금은 보기에 안 돼 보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천성은 어쩔 수 없는 것이지. 언젠가는 또 본성이 드러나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는 늙은 여우니까 절대로 잘해줄 생각을 하지 마. 그럴수록 당신만 더 힘들어지니까. 종현아버지, 그래도 당신을 낳아주신 어무이 아닌가에. 이제 그만 마음을 푸소. 순영은 남편의 마음을 시어머니의 곁으로 조금이라도 다가서게 하고 싶은 마음이었다. 그러나 이미 지욱은 자신을 낳은 어머니라는 여인에게 점점 더 멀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면서 긴 한숨을 내쉰다. 예약 날짜가 다가오기까지 그들은 더 이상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주어진 일에 열심히 매달려 일을 한다. 박효숙 역시 집안의 분위기가 좋지 않음을 깨닫고 있는 것인지 집안일을 곧 잘 도와주며 집안일을 해나간다. 아직도 기운이 팔팔한 박효숙이다. 게다가 음식 솜씨 또한 남다른 박효숙의 솜씨는 늘 순영이 부러워하는 것이다. 별다른 양념이 없이도 음식을 맛깔스럽게 해내고 있는 시어머니의 솜씨가 부럽고 시어머니의 건강이 참으로 부럽다는 생각을 한다. 새벽 일을 끝내고 나서 그들은 다시 병원으로 갈 준비를 한다. 어머님, 주덜이 언제 돌아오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기둘리지 마시고 점심을 꼭 챙겨 드시소. 오냐? 별다른 병이 아닐 것이니 마음 편안하게 하고 다녀오너라. 예약을 했어도 기다리고 나서야 지욱은 검사를 받을 수 있다.
지욱이 검사를 받으러 다니는 동안 순영은 검사실 앞에서 기다린다. 기다리는 마음은 초조와 불안과 자꾸만 나쁜 쪽으로만 상상이 되는 순영은 커피를 뽑아 마시면서 자신의 마음을 달랜다. 그렇게 지욱은 오후 늦게까지 검사를 받는다. 순영은 점심을 거르면서도 검사실 앞을 떠나지 않고 기다린다. 그러고 나서 다시 검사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또 일주일이다. 일주일 후 의사 앞에 앉은 순영과 지욱은 마치 죄인이 사형 선고를 기다리는 심정처럼 불안한 마음이다. 의사는 지욱의 검사 결과들을 들여다본다. 김지욱 씨, 이 정도로 상태가 악화되었을 때는 상당한 자각 증상이 있었을 것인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무신경하셨습니까? 네, 그저 단순한 소화불량이거나 위궤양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헌데 제가 정말 위암입니까? 네, 아주 진행이 많이 된 상태입니다. 참말로 위암이라는 말씀이라요. 순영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간다. 지금 당장이라도 입원을 하셔야겠습니다. 입원이라 하면 수술을 하는 것입니까? 지욱은 생각보다 많이 침착하다. 네. 일단 수술을 해봅시다. 수술을 하면 완치가 되는 것입니까? 지금으로서는 어떤 말도 할 수 없습니다. 이미 다른 장기에까지 전이가 된 상태라서. 지욱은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두 눈을 감아버린다. 순영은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도 아무런 말을 할 수가 없다. 아니, 묻고 싶은 말들이 산처럼 쌓였는데 입이 떨어지지 않는다. 무슨 말인가를 하고 싶은데 도저히 말이 되어 나오질 않는다. 순영은 그대로 일어서 진료실을 나온다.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린다. 가슴이 답답하고 무언가 꽉 막히는 것 같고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다. 순영은 그렇게 아무런 생각 없이 눈물을 흘린다. 언제 나왔는지 지욱이 순영의 어깨를 잡는다. 가자. 남편의 음성을 듣고서야 순영은 정신이 돌아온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가입시더. 우리 서울로 가입시더. 더 큰 병원이 있는 서울로 가는 것입니다. 순영은 몸을 일으켜 차가 주차되어 있는 주차장으로 간다. 말없이 지욱이 그런 순영의 뒤를 따른다. 차키 이리 줘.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여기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저앉습니까? 절대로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는 일이지예. 순영은 자신이 운전석에 앉아 차에 시동을 건다. 지욱이 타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순영은 차를 출발시킨다. 순영은 그대로 집으로 향한다. 말없이 순영은 모든 것을 준비한다. 자신들 대신 일하는 사람을 부르고 모든 것을 정씨와 유민에게 부탁한다. 그들은 지욱이 위암이라는 말을 듣고 낙심을 한다. 정씨, 모든 것을 정씨에게 부탁합니다. 우리 종현 아버지가 수술을 받고 돌아올 때까지 정씨가 모든 것을 맡아서 해주실 자신이 있다고 믿습니다. 예. 사모님, 이곳 걱정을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든 사장님이 완쾌를 하시어 다시 예전처럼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정씨와 유미는 근심이 땅이 꺼진다. 순영은 동생인 순미에게 전화를 한다. 순미야. 언니, 음성이 왜 그래요? 지금 우리 서울로 올라가려고 한다. 내 형부가 위암이라고 하는구나. 뭐라고요? 형부가 위암. 순미는 놀라서 잠시 숨을 쉴 수가 없다. 여기서 수술을 하라고 하는데 기왕이면 서울의 최고로 잘하는 병원에서 수술을 시키고 싶다. 언니, 지금 운전을 할 수 있겠어요? 내가 내려갈 테니 기다려요. 아냐. 운전은 할 수 있다. 난 절대로 우리 종현 아버지가 이대로 주저앉을 사람이 아님을 안다. 우리는 절대로 이대로 무너져 내리지 않는다. 우리가 갈 때까지 어느 병원으로 가야 할지 알아봐 주었으면 해. 그럴게요. 우리 동창들이나 선배나 후배들이 병원에 있는 박사들이 있으니 연락을 해서 병원을 알아놓을 테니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정말 운전을 할 수 있겠어요? 순미는 걱정스럽다. 그러나 순영은 더욱 정신이 또렷해진다. 이대로 남편을 놓칠 수 없다는 마음에 순영의 정신은 더욱 맑아진다. 어머님, 저희들 내일 아침 일찍 서울로 갑니다. 뭐냐? 어떻게 하든 우리 지우기를 부탁한다. 박효숙은 아들이 위암이라는 말을 들으면서 계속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동안 자신이 제대로 사랑해주지 못한 아들이다. 아들이 아무런 근심도 걱정도 없이 살아가는 줄로 알았던 박효숙은 마음이 산산이 부셔져 내리면서 가슴이 먹먹해진다. 어떤 아들인가? 자신이 버리고 모진 세월을 살아온 아들이다. 그런 아들의 심정을 아랑곳하지 않고 아들의 마음을 아프게만 했던 자신의 모든 행동들이 가슴을 더욱 아프게 하고 있었다. 엄마로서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는 아들이다. 이대로 아들이 죽는다 하면 무슨 얼굴을 들고 살아갈 수가 있을 것인가. 박효숙은 큰 소리를 내지도 못하고 그렇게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다. 순영은 그런 박효숙을 아랑곳하지 않고 모든 준비를 한다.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자신이 당황하여 준비를 소홀히 할 수는 없는 일이라 생각하고 빠진 것이 없나 다시 돌아보고 돌아본다. 순미는 다시 순영에게 전화를 한다. 언니, 당황하지 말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져요.
그리고 검사를 받은 병원에서 모든 기록을 복사해달라고 해서 가지고 올라오셔야 해요. 알았다. 언니. 언니하고 형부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언니 곁에는 엄마도 오빠도 그리고 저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예전처럼 언니나 형부 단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젠 우리가 발 벗고 나서서라도 어떻게 하든 형부가 완치될 수 있도록 어떤 힘이라도 다 쓸 것입니다. 순미야. 그런데 실은 나 너무 무섭대이. 너무 무서워 병원에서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나왔대이. 언니, 우리가 힘이 되어드립니다. 이제는 모든 일들을 언니 혼자서 겪도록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젠 그 어떤 일보다 언니 일에 모든 힘을 기울이도록 하겠으니 우리를 믿고 힘내세요. 오야. 니 그 말을 들으니 정말 힘이 생긴다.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운전을 하시면서 오셔야 합니다. 오빠가 내려가신다고 하는 것을 제가 만류했어요. 고맙데이. 내일 병원에 들려 모든 기록을 복사해달라고 해서 올라간데이. 순영은 순미의 전화에 새로운 기운이 나는 것 같다. 이제는 정말 혼자가 아니다. 예전처럼 권순영 혼자가 아니라 엄마도 계시고 형제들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니 다시 모든 것에 희망이 보이는 것 같다. 그러나 순영은 밤새 한숨도 잠을 이루지 못한다. 지나온 세월들, 그 아픈 세월들이 주마등처럼 떠오르면서 잠이 든 남편의 모습을 보고 또 본다. 피눈물보다 더 진한 아픔으로 살아온 세월이었다. 그 긴 세월 그리움과 외로움으로 몸부림쳤고 심한 고통으로 얼마나 신음을 하며 아파했던 세월인가. 다시는 두 번 다시는 그런 아픔을 되풀이하고 싶지 않다. 종현 아버지, 이대로 쓰러지면 안 되는 것 알제? 우리가 여기까지 우예 왔는겨. 순영은 잠든 남편을 보면서 나직이 중얼거린다. 그런 순영의 눈에서는 또다시 하염없는 눈물이 흘러내린다. 지욱은 그런 아내의 모습을 알면서도 잠이 든 척 모른 채 한다. 그렇게 그들은 밤을 지새운다. 글 일향 이봉우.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